사랑아, 가자. 그래도 이제 앞으로만 안아달라고 안 해요.
지하 삼 층입니다.
내리세요.
천사랑. 또 천사랑.
사랑, 네 해야지. 아!
춤 좀 춰봐. 랄라랄라랄라 깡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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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신다. 랄라랄라랄라랄라 깡충 깡충.
청소해주세요. 아, 그렇지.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<gasps> 잘한다. 오, 잘한다. 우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또, 어디, 어디? 또 여기. 여기도 청소해주세요. 오, 잘한다. 야, 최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가? 에? <laughs> 오. 부릉부릉. 사랑아, 토끼도 태워주세요. 토끼 태워주세요. 같이 갑시다. 같이 가자, 토끼랑 같이. 오. 부릉부릉. 부릉부릉. 오예, 오예, 오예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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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주방으로 간다. 예. 주방을 무섭습니다. 우후. 우와, 부릉부릉. 우와. 오, 아빠, 사랑이 일어나서 타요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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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오, 일꾼 아저씨. <laughs> 사랑이 찍어줘. 써봐. 이렇게 조그만해? 애기 건가? 원래 이렇게 쓰는 건가? 나 사랑아, 엄마 봐. 엄마 어때? 엄마 멋있지?
왜 얼음이 됐지? 자, 자, 자. 미끄러. 간다. 됐어, 보여? 보여?
응.
오, 빨려 들어간다, 빨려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사랑이 잡으러 간다.
사랑이 잡으러 간다. 고모한테 가봐, 고모한테. 고모한테 가다가. <laughs> 가봐.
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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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어, 시원하지, 물이 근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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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우, 이제 뱉는다.
이거 잘 먹네.
아, 웃겨 죽겠네, 진짜.
꼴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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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딱.
손도 안 아픈가 봐. 어?
아이고 잘 먹네. 안 뜨겁니 사랑아?
뜨겁지 않은 것 같아. 엄마. 음.
엄마도 한 입 줘야 돼.
아, 음. 음, 고마워. 음. 네.
사랑아. 와, 재밌다.
그러니까 내가 화장실에서 먹여야 된다 그랬지. 김장 매트 위에서 먹일까?
어, 신나.
자이 바나나 먹어. 냠냠.
이거 찍어, 요거를 찍어야지.
아, 맛있어.
자, 또 찍어. 응.
이거 써봐, 써가지고.
어이, 멋있다. 어, 그렇지.
옳지.
아이고, 잘하네.
옳지. 그럼 말았지 마. 와. 왼손으로 먹는 게?
암, 엄마, 아.
엄마 하나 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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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엄마 줘. 엄마 준대. 오. 이제 끝이다.
아.
엄마 줘. 사랑이 먹어. 엄마 줘. 사랑이 먹어. 엄마 줘. 사랑이 줘. 엄마 줘. 사랑이 줘. 사랑이 먹자. 쏙. 만세.
박수! 다 먹었다요, 사랑이.
만세. 다 먹었다. 박수. 박수.
<laughs>
다 먹었어요. 이것도 보여주자.
아우, 잘 먹은 우사히 바나나 한 개 다 먹었어요. 잘 먹는다.
우와.
다 먹고 물.
어, 맛있어.
물도 잘 먹네.
오, 다 먹었다. 뚜껑 닫고, 뚜껑 닫고, 꼭 닫고.
아이고.